안녕하세요. 영광다육입니다. 와, 겨울 겨울 진짜 겨울. 오늘 낮에 정말 따뜻했거든요. 정말 따뜻했는데 확실히 저녁 되니까 겨울 겨울. 드디어 본격적인 겨울인가 봐요. 아우, 겨울. <laughs> 춥네요. 저희가 원래 내일은 라이브 방송이 없어요. 매월 둘째 주, 셋째 주, 넷째 주 이렇게 저희가 방송을 하잖아요. 그런데 내일 저희가 이제 모임을 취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저희가 시간이 돼요. <laughs> 원래는 녹화본으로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내일 저희가 라이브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아이들 되게 많이 나올 거예요. 물든 모습 보이나요? 페리도트입니다. 되게 예쁘지요? 보세요. 라울도 물들었고, 짠! 파키피덤 군생 많지요? 어, 저녁이 됐는데도 아직 꽃이 이러네. 이렇게 저희가 내일 또 이렇게 예쁜 아이들 데리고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일곱 시 정도에 방송을 할 예정이고요. 짠! 예쁘지요? 음. 저녁에 일곱 시 정도에 할 예정이고, 음, 내일 이렇게 저희 생방송에서 구매해 주시는 분, 와, 문스톤 대박! 정말 예쁘지요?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엄청난 묵둥이. 음. 내일 구매해 주시는 분들 중에서 선착순 열 명에게 뽑기 기회를 드립니다. 꽝이 없는 뽑기예요. 내일 선착순 열 분에게, 구매하시는 열 분에게 내일은 뽑기 번호를 하셔서, 예, 이렇게 행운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것들 이벤트로 많이 내놓을 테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내일 저희 라이브 방송 때 봬요. 감사합니다.